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업 설명을 할 조미자라고 합니다. 오늘은 줄기세포 활성화 패치 X39에 대해 소개합니다. 여러분, 만약 먹지 않고도 건강해질 수 있다는 제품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물질 내에서 빛의 힘을 활용하여 신체를 젊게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낸 천재가 있습니다. 빛은 입자이면서 파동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인식할 수 있는 게 가시광선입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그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짧으면 엑스레이와 자외선이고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길면 적외선과 라디오파라고 합니다. 라이프웨이브의 줄기세포 활성화 패치는 빛의 파동을 이용한 자연치유력입니다. 엑스레이는 의료용으로 쓰이고 자외선은 살균기로 쓰입니다. 적외선은 인체의 세포와 근육을 따뜻하게 하여 염증과 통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의료용으로 쓰이는 것입니다. 라이프웨이브 패치는 빛의 영역 중에서 가시광선과 적외선을 활용합니다. 패치를 붙이면 몸에서 나오는 빛을 반사하는데 패치마다 특정 파장의 빛을 반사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몸 전체에 분포해 있는 성체 줄기세포를 활성화하여 자연치유 시스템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지금 그 천재적인 발명가와 함께 새로운 문화를 창출하는 비즈니스를 소개합니다. 라이프웨이브 미션은 사람들을 더 젊고 건강하도록 도와주어 삶의 질을 높여준다는 신념으로 우리의 신체가 지닌 에너지와 회복력을 극대화하며 제품을 통해 비즈니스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럼 천재적인 발명가 데이비드 슈미트에 알아볼까요? 그는 패스 대학에서 생물학 및 에너지 의학을 연구하였으며 1980년 후반에 전자자기장에 대한 연구를 거듭 수행하였습니다. 그는 미 해군과 함께 잠수함 승무원들의 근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각성제 없이 적은 수면만으로 신체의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자연적인 해결책에 대해 연구해왔습니다. 그 결과 최초의 라이프웨이브 프로토콜 타입인 에너지로 인한 패치가 탄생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미 해군 소형 잠수함 승무원이 각성제에 의존하지 않고 생존율을 높이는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미 국방부 소속 국방부 연구계획국의 자금으로 연구 지속하며 이러한 연구를 기반으로 1990년 후반부터 2002년까지 미 정부와 계약, 미 해군의 생존 도구 개발에 참여하여 미 국방부 지원으로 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2004년 LA에 정식 라이프웨이브 회사를 설립하여 미 FDA 승인을 얻어내고 99편의 논문 발표 및 임상실험 보고서 133개의 특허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분의 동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라이프웨이브 설립자이며 창의적 발명가인 데이빗 회장은 세포재생 분야에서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David Schmidt, our founder, creative force, and world-class inventor behind LifeWave technology, has recently achieved something in the field of regenerative science.
With a single LifeWave patch that researchers worldwide spending years and billions of dollars could not.
많은 과학자들이 수많은 시간과 연구비를 투자하여도 어려운 기술을 패치 하나에 담았습니다.
Introducing LifeWave X39, the world's first product ever to activate stem cells, a true breakthrough in regenerative science that helps restore our bodies to a healthier, more youthful state in a way no other product can.
X39는 줄기세포 활성화 패치로 세포 재생 분야에서 난관을 극복한 세계 최초의 제품이며 성과입니다. X39는 신체를 더욱 건강하고 활력이 넘치도록 신체 에너지를 깨워줍니다.
The secret? By harnessing the power of LifeWave's patented phototherapy, X39 uses light to elevate a peptide proven to signal the activation of stem cells.
그 비밀은 라이프 웨이브 특허 기술인 특정한 빛을 발산해준 데 있습니다. X39에서 나온 빛이 줄기세포가 활성화하는 데 관여한 단백질 분해 물질인 아미노산 중합체, 펩타이드를 강화시켜줍니다.
Think about it. These are the cells that generate and regenerate all the cells and structures of the human body.
이러한 줄기세포들이 신체 내 세포 조직들을 새롭게 재생한다는 것을 생각해보세요.
They're the building blocks for our organs, tissues, blood, and immune system. They also serve as an internal repair system everywhere.
이들은 새로운 신체 조직, 기관, 혈액 그리고 면역세포가 됩니다.
But as we age, stem cells become less effective.
또한 신체 곳곳에서 내부 손상, 염증 등의 치료를 위해 일을 합니다.
Their ability to repair damaged tissue is reduced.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미 있는 줄기세포의 기능도 점점 약해집니다.
In fact, by age 60, they slow dramatically. But all that changes when just one LifeWave X39 patch is placed anywhere on the body each day.
실제로 60세 무렵에는 줄기세포의 기능이 극적으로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염증 회복 지연, 피부 노화, 수면 기능.
Instead of older and less effective stem cells, X39 supports the production of younger and healthier stem cells.
하루 하나의 패치는 우리 신체를 변화시킵니다. 약하고 낡은 줄기세포를 젊고 건강한 줄기세포로 변화시켜줍니다.
This amazing level of control over your vitality and well-being is simply not possible, let alone this easy, until now.
지금까지 이렇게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활력과 건강을 높여주는 제품은 없었습니다.
And the best part? Like all LifeWave patches, X39 is safe, non-invasive, and incredibly cost-effective.
줄기세포 활성화 패치 X39의 최고 장점은 안전하고 외과적인 치료도 아니며 제품 가격 또한 저렴합니다.
Look what people are saying about LifeWave X39.
쉽게 말해 가성비가 좋습니다.
Backed by clinical studies, multiple patents, and 20 years of development, any one of these benefits would be impressive.
많은 임상실험과 특허 보유, 그리고 20년의 나노기술 노하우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But X39 is so effective, it can influence everything about your body, how you look, feel, perform, and heal.
X39 패치는 신체에 탁월한 효능을 줄 것이며 여러분의 모습과 컨디션, 일, 수행 능력 및 타고난 치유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It's time you experience the power of X39. Live long, live well, live younger. Experience the power of LifeWave today.
여러분들도 X39 패치를 경험해 보실 때입니다.
한국특수판매 공제조합이라는 것이 한국에 존재한다면 미국에서도 Direct Selling Association DSA라는 직접 판매협회가 미국에도 있습니다. 미국 직접 판매협회에서 인정하는 최고 혁신 제품상을 2015년에 받았으며 지금은 전 세계 100개 이상의 국가에 진출해 있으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2024년 1월에 오픈했으며 5개 제품으로 런칭하였습니다. 메인 제품으로는 X39이고 Y 시리즈라고 해서 이온, 글루타치온, 카르노신이 있으며 밸런스 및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아이스 웨이브가 있습니다. Y 시리즈는 꼭 3개를 같이 함께 사용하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일명 엄마 패치는 X39이고 자녀 패치들은 이온, 글루타치온, 카르노신, 아이스웨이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제품들은 자신 신체의 자체 줄기세포를 활성화하도록 설계된 최초의 제품입니다. 에너지, 수면, 통증 감소, 잔주름 및 노화 개선, 빠른 상처 치유, 지원 등의 이점을 통해 새로운 수준의 활력을 줍니다. 인체에 무해하며 안전하고 전자파 노출되지 않으며 자신의 체온으로 구동하고 피부 침투 물질이 없으며 성분이 구리펩타이드 성분으로 부작용이 없으며 자가 줄기세포를 활성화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의학적 자료의 근거에 따르면 줄기세포는 노후화에 따라 급격히 감소되는데 라이프웨이브 패치는 줄기세포를 활성화되고 다시 복구시키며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의학실험에 사용되는 연구 방법으로 플라시보 효과를 배제한 결과를 얻기 위해 사용되는 이중 맹검법에 통과되었습니다. 신체는 적외선 스펙트럼의 열을 포함하여 열을 방출합니다. 이것을 복사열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패치는 신체에 부착할 때 이 적외선 에너지를 가두도록 설계되었으며 이로 인해 적외선 에너지가 다시 반사되어 피부의 특정 지점을 자극하여 일반적인 건강 상태와 각 라이프웨이브 패치 고유의 건강한 활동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광선요법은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사용되어 왔습니다. 광선요법 또는 광생체 변조라고도 불리는 광선요법은 빛을 몸에 반사하거나 비추는 메커니즘을 사용하여 작동합니다. 라이프웨이브를 사용하면 패치가 에너지를 몸에 다시 반사합니다. 이러한 빛을 이용한 것을 photobiomodulation이라고 합니다. 즉 예를 들어 특정 파장이 피부에 닿을 때 인체에서 멜라닌 색소가 생성되면 기미가 생기게 됩니다. 인체에서 비타민 D가 생성되면 뼈가 강해지듯이 특정 파장이 피부에 닿게 되는 순간 패치 내부의 나노크리스탈을 체온으로 활성화시키면 패치가 빛을 반사해 경혈을 통한 경로를 자극합니다. 예를 들어 수정 라디오와 같은 것들의 가장자리에는 luminous auric 효과가 나타납니다. 라이프웨이브 X39 패치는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체온을 흡수하여 특정 파장을 인체 내로 방출시켜 체내의 쿠퍼 펩타이드라는 신경 전달 물질의 양을 증가시키고 운동력을 향상시킵니다. 여러 종류의 통증 완화에 유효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빛 치유 장치입니다. 보시다시피 미국 특허청에 등록되어 있으며 미국 FDA에도 의료기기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각 패치에 붙이는 위치입니다. 기본적으로 대추혈자리와 단전자리입니다.
각 패치의 종류에 따라 붙이시면 됩니다. 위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스타스온 그룹으로 연락 주십시오. 프린트물을 제공하겠습니다. 이미 라이프웨이브사의 패치는 전 세계인들의 사용하고 있으며 특히 운동선수들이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라이프웨이브 체험 사례 등의 사진이나 간증들은 인터넷 구글이나 핀터레스트에서 검색하시면 엄청난 사진과 자료들이 있습니다. 기존의 건강보조식품 및 기능성 화장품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라이프웨이브 코리아가 오픈 첫날 하루 매출이 100억을 상회하였습니다. 이는 자신의 건강과 웰니스에 관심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라이프웨이브사의 슬로건은 beauty care와 웰니스 케어입니다. 새로운 웰니스 의료시장 230조, 줄기세포 시장 1000조의 시장으로 여러분들도 합류하세요. 간편하고 쉽고 대중화가 빠른 패치로 부작용은 전혀 없습니다. 라이프웨이브 패치는 알레르기 피부도 붙여본 결과 처음부터 끝까지 전혀 가려운 증상이 없고 가장 안전한 패치입니다. 지금까지 입증된 자료와 체험 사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건강과 미용이라는 두 개의 웰니스 시장을 전부 잡을 수 있는 획기적인 상품입니다. 남녀노소 전 국민에게 붙여야 할 패치는 각 가정의 상비약과도 같은 제품처럼 보편화되어 핸드폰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날도 올 것입니다. 라이프웨이브는 빠른 효과와 저렴한 비용, 반복 구매로 여러분에게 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새로운 네트워크 마케팅으로서 글로벌 비즈니스를 개척할 수 있습니다. 라이프웨이브 사업 기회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연락주세요. 저희는 스타스온 그룹이며 당신을 성장시키겠습니다. 보상 플랜은 만나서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랜드 파트너 조미자였습니다.